오늘 오제닉스 슈퍼 케라틴 클리닉으로 쉽고 빠르고 간단하게 클리닉 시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분 알칼리 샴푸로 깨끗하게 샴푸하고 나와서 타월 드라이만 한 상태고요. 모발 상태는 탈색하고 잦은 염색 시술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극손상된 상태입니다. 10펌프 정도 30g 정도 이용하면 충분히 용량은 될 것 같고요. 그 정도 도포해서 wrapping 후에 30분 정도 자연 방치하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샴푸 후에 빗질 하는 것조차도 굉장히 힘든 모발 상태입니다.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림성이 좋아서 굉장히 적은 용량으로도 충분히 골고루 잘 발립니다. 유사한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해보았는데요. 타 제품이랑 비교했을 때 원가가 거의 60, 70% 정도 저렴하기 때문에 살롱에도 부담을 좀 최대한 줄여줄 수 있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슈퍼 케라틴 클리닉을 전체적으로 골고루 다 도포해보겠습니다. 오제닉스 슈퍼 케라틴 시술은 시술 시간이 많이 걸리고 시술비가 비싼 복구 매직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지속력과 효과로 고객 만족도가 최고입니다. 식물성 케라틴 단백질을 모발 속으로 탄탄하게 흡착시켜주는 원리로 지속력도 훨씬 오래가고 무거운 사용감이 아니기 때문에 특히 얇은 모발이나 이렇게 극손상모에 탁월한 효과를 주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도포가 끝났고요. 지금 모델분은 굉장히 심한 극손상모여가지고 이대로 그대로 wrapping하고 자연방치 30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제닉스 슈퍼 케라틴 클리닉 이제 자연방치 30분 끝나고 wrapping 걷어낸 후에 다른 유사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샴푸실에서 물로 한번 헹구고 나서 건조를 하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오제닉스 슈퍼 케라틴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자연방치 후에 그냥 드라이 건조 90% 이상 정도 건조 후에 바로 프레스 작업 들어갑니다. 오제닉스 슈퍼 케라틴 클리닉 도포 후 지금 90% 건조만 한 상태입니다. 아직 프레스 작업하기 전인데 건조하고만 봐도 모발이 벌써 정리가 되고 좀 차분하게 윤기감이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프레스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온도는 160도로 진행하고요. 보통은 140도에서 160도 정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극손상모인 경우에는 더 저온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라틴이 모발에 코팅된 것처럼 흡수시켜주는 느낌을 주고요. 케라틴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열을 가하면 섬유질처럼 달라붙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그 원리를 이용해서 열 고데기로 쭉쭉 펴주면서 케라틴 단백질을 모발에 밀착시켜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케라틴 단백질을 모발 속으로 탄탄하게 흡착시켜주는 원리로 지속력도 훨씬 더 오래가고 무거운 사용감이 아니라서 이렇게 얇고 손상된 모발에 효과가 정말 좋아서 만족도가 정말 극대화됩니다. 유사한 다른 클리닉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샴푸실을 좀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머리를 헹구는 과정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오제닉스 슈퍼케라틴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앉은 자리에서 한 번에 시술이 좀 끝나기 때문에 훨씬 번거롭지 않고 굉장히 수월하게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또 지금 프레스 작업하는 중간에 연기가 많이 나거나 그런 게 별로 없고요. 눈 따갑고 코 시림이 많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슈퍼케라틴 클리닉 프레스 작업까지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샴푸실에서 물로만 가볍게 헹구고 트리트먼트로 마무리 해주셔도 되는데, 저희가 살롱에서 권장드리는 방법은 조금 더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24시간에서 48시간 이후에 샴푸하시는 것을 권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용 방법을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 처음에 알칼리 샴푸로 깨끗이 모발 샴푸를 한 뒤 타월 드라이 해주고 슈퍼케라틴 클리닉 도포 후에 자연방치 3-40 해주시고 필요에 따라서 열처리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90% 이상 건조해주시고 바로 프레스 작업 해주시고 이렇게 마무리하면 끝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간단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고요. 일단은 가성비 면에서 너무 좋고 사용 방법이 간단하고 시간도 금방 끝나기 때문에 고객님들도 너무 좋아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슈퍼케라틴 클리닉으로 간단하고 빠르게 클리닉 진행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